안녕하십니까. 생, 어, 김일 교수입니다. 아, 오늘, 어, 멘탈의 연금술 생따 습관 챌린지 삼십이 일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상향 인간이 되어라 라는 것입니다. 어, 우상향 인간이 되려면 최악의 시나리오를 작성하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어제 눈이 왔죠. 지금 산에 이렇게 눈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많이 오진 않았는데요. 눈이 조금 내려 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아침에 산에 올라와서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십 도가 넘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하루 바쁜 날이라 아, 부지런히 올라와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시작하시나요? 우상향 인간이 되기 위해서 최악의 시나리오를 작성하라 그러는데, 최악의 시나리오, 여러분들은 어떤 시나리오가 있나요? 사람들은 최악의 상태에 들어갔을 때 힘이 생겨서 그것을 이루어낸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그리고요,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 내가 이렇게 되면, 이거를 못하면 나는 어떻게 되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여기서 이 비즈니스에서 성공을 못하면 나는 이제 뭘로 해야 되지? 길거리로 나앉을 것인가? 아니면 다른, 다른 것들이 있는가? 내가 하기 싫은 일을 해야 되는가? 라는 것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새롭게 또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 도전하는 거예요. 새로운 일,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왔을 때 그것이 작성이 되면 그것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반드시, 예, 그것을 해내기 위해서 도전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도전하라고 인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인생의 삶을 뒤돌아봤을 때 늘 모든 것이 도전이었어요. 지금 이 삶도 도전이에요. 이백오십삼 일차, 사 일차, 아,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추우면 어떡하지? 눈이 오면 어떡하지? 그런데 오늘 그렇게 추운 날이고 눈이 오는 날입니다. 예, 입김이 솔솔 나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올라와서 영상을 촬영하고요. 저하고 약속을 지키면서 토닥토닥, 그래 잘했어, 너 정말 잘했어, 김일 최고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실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전하고 실행하면 반드시 성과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실행이냐? 실행해보고 잘못되면 수정하면 돼요. 실행하지 않고 수정할 수가 없어요. 잘못될지 잘 될지 알 수가 없으니까 생각만으로는 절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실행하는, 여러분 실행하는 이천이십이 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상향 인간이 되어라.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최악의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두 번째 도전하고, 세 번째 실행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의 해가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생따 비전 메이커 김일 교수가 늘 응원하며 함께하겠습니다. 예, 삶의 방향, 진로, 아, 여러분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일 대일 한 시간 무료 코칭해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